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여기에 일을 진행하고서 좀 material이 좀 몇 가지 부족해 가지고 여기를 마무리를 못했습니다. 또 그동안에 이것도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붙이기로 했는데 중간에 또 이 플랜이 좀 바뀌었어요. 이쪽에서 stop을 하랍니다. 그래서 이 regular로 이렇게 채워야 되고, 자, 이렇게 마무리 해야 되고, 뭐 제가 이 주 만에 여기를 또 처음 왔는데 그동안에 여기 baseboard 마무리하고 벽으로 이걸 좀 돌렸네요. 아마 이게 전체적으로 돌, 돌리면 됩니다. 여기에 이 캐비넷이 들어가니까 이 자리를 좀 비워뒀고, 어쨌든 오늘 마무리를 싹 지겠습니다. 자, 여기 부족했던 거 마무리 붙이고, 뭐 마저 그라우 치고, 그런 다음에 뭐 자세한 영상을 한번 그때 찍겠습니다. Fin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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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하나가 또 완전히 끝났습니다. 자, 아래쪽에 타일은 twelve by twenty-four입니다. Brick으로 올라가다가 reach가 있죠? Reach를 여기에 딱 맞춰가지고 분노를 이렇게 넣어달라고 해서 하다 보니까 여기 쪼가리 piece가 들어가게 됐어요. 이렇게 오려야 되는데 어, 좀 불가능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끊었습니다. 자, 이렇게 chair roll이 이렇게 들어가고, 원래 제가 처음에 measuring 했을 때는 chair roll을 이 원장으로 끝나는 부분에 이렇게 넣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집주인께서 이 knee wall에 끝나는 부분에 딱 맞아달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chair roll 바로 밑에 타일이 짧은 타일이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twelve by twelve인데 사십오 도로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사십오 도로 부드럽게 연결을 시켰습니다. 자, 여기 코너도 부드럽게 연결을 시키고, 자, 이 집은 finish line을 다 분노즈를 넣었습니다. 분노즈. 자, wall handle. 자, 여기서 나오고 천장에서 나오고, 이런 구조는 별도로 이 유리 칸막이가 없습니다. 도어도 없고. 자, 문턱이 없는 샤워부스. 바닥 타일은 twelve by twelve입니다. 자, 바닥 모자이크 타일은 two by two. 여기도 원래 builder에서는 chair roll을 이렇게 돌리라고 그랬는데 오늘 finish하러 왔더만은 그냥 여기서 끊으라고 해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finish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면 위로 싹 뜯어야 돼가지고. 여기도 분노즈 하나 들어가고 small piece가 하나가 들어간 겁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케이원이었습니다.